2014년 12월의 겨울 미국 앨라배마에는 5명의 아이들을 홀로 키우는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헬렌. 헬렌은 47세로 2명의 딸, 1명의 조카, 그리고 2명의 손주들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아이들은 이틀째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 굶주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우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고 있었죠. 매주 한화로 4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녀는 이 돈으로 아이들을 먹여 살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헬렌은 이번 주치 지원금을 수령하지 못했습니다. 우편으로 도착한 지원금을 누군가가 가로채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그녀의 가족들은 다음 주치 지원금을 받을 때까지 굶주림에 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녀는 다급하게 집안 구석구석에서 잔돈들을 긁어 모았습니다. 그리고 한화로 1,500원을 발견해냈습니다. 헬렌은 이 돈을 들고 슈퍼로 갔습니다. 그녀에게는 달걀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달걀 한 팩의 가격은 2,200원이었습니다. 그녀에게는 700원이 부족했습니다. 그녀는 절망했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 헬렌은 아무도 몰래 달걀 5개를 손으로 집어 호주머니에 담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슈퍼를 빠져나오기 위해 계산대를 지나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주머니에 담겨있던 달걀은 모두 깨졌습니다. 그리고 깨진 달걀들은 바지 사이로 흘러내렸죠. 이를 본 점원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잠시 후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윌리엄 스테이시. 윌리엄은 헬렌을 신문했습니다. 헬렌은 울면서 자신의 잘못을 모두 인정했습니다. 윌리엄은 자신이 곧 돌아올 것이니 현장에서 떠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슈퍼점주와 만나 대화를 나누었고 잠시 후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헬렌은 깊은 후회와 절망에 빠졌습니다. 이 일로 자신이 감옥에 들어가게 되면 그녀의 아이들은 집에 홀로 남겨지게 될 것입니다. 그녀의 가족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후회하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잠시 후 윌리엄은 돌아왔습니다. 이제 헬렌은 자신의 인생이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손에는 수갑이 없었습니다. 대신 그는 달걀 한 팩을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윌리엄은 헬렌을 위해 달걀을 사들고 왔던 것입니다. 그녀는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를 어떻게 보답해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윌리엄은 그녀에게 달걀을 건네주면서 다시는 도둑질을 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번 일로 그녀를 체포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헬렌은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는 헬렌의 얼굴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동료들과 그녀의 집을 순찰한 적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이때 윌리엄은 그녀의 가족이 처한 열악한 환경을 직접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녀의 5 아이들은 땅바닥 매트리스 위에서 잠을 자고 있었던 것이죠. 헬렌은 슈퍼를 떠나기 전에 감사의 눈물을 흘리며 윌리엄을 껴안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길을 지나치던 한 쇼핑객이 그들이 포옹하는 사진을 찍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진이 소셜미디어에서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로부터 이틀이 지난 날 아침, 헬렌의 아파트에는 경찰차 한 대가 도착했습니다. 경찰들을 본 그녀의 아이들은 결국 그녀가 감옥에 가게 되는 것이 아닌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경찰들은 그녀를 태우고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경찰서에 도착한 헬렌, 그런데 그녀는 곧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놀랍게도 경찰서에는 수많은 종류의 식품들, 아이들을 위한 옷, 그리고 장난감들이 마련되어 있었던 것이었죠. 그녀의 이야기가 소셜미디어에서 퍼지면서 미국 전역에서 사람들이 그녀의 가족들을 위해 기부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음날 아침에는 헬렌의 집에 의문의 트럭 두 대가 도착했습니다. 그 트럭을 운전한 사람은 바로 윌리엄이었습니다. 트럭 안은 음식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헬렌 가족을 위해 직접 자비로 음식들을 사들고 왔던 것입니다. 그녀는 생각지도 못한 따뜻한 손길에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윌리엄과 헬렌은 다시 한번 포옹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관심 덕분에 그해 겨울 헬렌 가족은 풍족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